네, 여러분, 경기도지사 김동연입니다. 수원에서 한 걸음에 달려온 이유는 오십 년 전 천구백칠십삼 년 여의도 집회 때 고등학교 이 학년 몸으로 참석했던 감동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그 당시에 고등학교 이 학년으로 왕십리 중앙교회에서 고등부 학생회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빌리그래함 목사님께서 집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어려운 상황에서도 큰 희망을 주셨는데, 저는 그때 청계천 무화과 판잣집에 살면서 그 여의도 집회에 참석하기 위해서 차비가 없어서 걸어서 갔던 기억이 납니다. 여러분, 정말 감개가 무량합니다. 오십 년 만에 다시 그 프랭클린 그레함 목사님 모시고 그때 여의도 광장에 그 감동과 그 열정을 다시 되살릴 수 있다는 것이 너무나 기쁘고 감회가 새롭습니다. 나라가 많이 어렵습니다. 정치는 혼탁하고 경제는 어렵고 사회는 분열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때에 그 어느 때보다 하나님의 사랑과 우리가 이웃을 넘보는 사랑 함께 어우러져서 우리 대한민국의 하나님의 은총과 동행하심이 있어야 될 절실한 때입니다. 오늘 빌리그래함 목사님 여의도 전도 집회 오십 주년을 계기로 해서 우리 대한민국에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분열된 사회를 통합해 주시고 꽉 막히고 불통인 정치는 대화와 타협이 되게 해주시고 어려운 경제는 우리가 살 길을 찾아서 활력 넘치는 경제로 만들어지도록, 그리고 그 무엇보다도 모든 국민들이 어려운 사람 먼저 돌봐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랑을 우리 이웃에게 나눠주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도록 함께 기도라, 기도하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고 저나 모든 정치인이나 고위 관료나 이사회 지도층들이 하나님의 종이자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자기에게 주어진 달란트를 우리 하나님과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쓸 수 있는 그런 나라로 변화되게끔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함께 다 같이 은혜 받으시고 우리 대한민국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가득하기를 오늘 집회를 통해서 함께 한 목소리로 기도하십시다. 감사합니다.